노래 잘하고 선한 눈빛 때문에 좋아했던 가수 쌈디님이 정민 씨를 위한 진상규명 요청해 주신 것을 이번 손현 씨 글을 보고 알았습니다. 감스트님과 쌈디님에게 감사함을 전하셨고 최근에 잃으신 어머니와 아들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악몽과도 같다고 표현하신 심경을 남기셨습니다. 악몽과도 같은 4월 25일 이후 벌써 3주차가 지나갑니다. 전날 밤 11시부터 그날 아침 4시 반, 불과 5시간 반 사이에 이렇게 많은 의혹이 생길 수 있나 신기하기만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변함없이 정민이에게 아침 인사도 하고 매끼 식사도 챙겨줍니다. 정민이가 좋아했던 감스트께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시간 맞을 때 장제에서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정민이가 좋아했던 래퍼 쌈디께서 진상규명을 요청해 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정민이가 참 좋아했었는데. 최근에 청원서를 낸 거 말고는 정민이의 SNS를 일일이 보고 있습니다. 참 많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게 살던 정민이 아쉽습니다. 그 아름다운 순간들이 단칼에 절단된 것이 오늘의 사진만 봐도 혼자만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가 아는 것 같은데 왜 그들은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단순 실족사이길 원하는 걸까요? 증거가 없어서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모르겠습니다. 제가 인정에 이끌려 판단을 잘못하는 걸까요? 아래 메시지는 3월 13일 돌아가신 할머니와 4월 25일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아들이 마지막 문자 대화입니다. 제게 아내 말고 제일 가까운 위아래 두 사람이 나눈 대화인데 두 사람 모두 이제 곁에 없다니 믿어지지 않습니다. 11월 2일은 아들의 생일이었습니다. 정민이가 의사 선생님 되는 거 축하해 주신다고 했는데 두 사람 다 약속을 지키지 못했네요. 세상에 축복은 있는 걸까요? 할머니 아까 전화하셨을 때 축하해 주시려고 전화 주셨는데 울먹여서 죄송해요. 제가 살면서 항상 마음속의 버팀목이셨던 할머니가 목소리도 안 좋으시고 치료도 더 받으신다고 하니까 순간적으로 아이처럼 울음이 터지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 그동안 엄청나게 건강하셨던 건데 지금 상황을 받아들이기에는 어른이 덜 된 것 같아요.
괜히 제가 울어서 할머니 마음 아프실까봐 더 걱정이 돼요. 제 걱정은 마시고 치료 잘 받고 나중에 봬요. 저도 잘 지내고 있을게요. 우리 정민이가 우는 건 가슴 아팠지만 할머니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증거니까 나는 많이 행복했단다. 할머니 꼭 건강 되찾아 우리 손주 의사 선생님 되는 것 축하해 줄게. 할머니 병원은 잘 다녀오셨죠? 아빠한테 대충 얘기 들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계세요. 꼭이요. 메시지 이제 봐서 미안. 우리 정민이 이과 학생인데 문장력 보통 아님에 감탄하고 많이 자랑했단다. 할머니 꼭 건강 회복해서 우리 손자 원하는 길로 잘 가는 것 축복해 줄게. 항상 건강 조심하고. 이렇게 정민 씨와 할머니께서 나누신 카톡 대화를 올리셨습니다. 요즘 손현 씨 글을 영상으로 올리며 정민 씨 관련된 정보를 새롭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코로나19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경각심 늦추지 마시고 건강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